네, 시장을 이겨라. 아, 오늘도 종목 장세와 관련해서 모멘텀을 가진 유망주 발굴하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 남양주 지점 조상기 피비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오시면 지난주 말씀하신 종목 가운데 아주 활어를 알고 있는 종목이 있으면 여쭤보려고 했는데 에코마케팅이라는 기업이었습니다. 온라인 쪽에 이제 광고 이런 쪽 모멘트 얘기하셨는데 어, 전일 종가 기준으로 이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목표가를 넘었네요. 점검 한번 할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당시에도 어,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리기 조금 주의를 기울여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네.
에코마케팅 뭐 희노애락 전 프로그램에서도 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신고가 돌파 이후에서 기관이랑 외국인 수급이 받쳐주면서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자회사인 데일리 앤코에 있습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도 어, 투자 포인트 부분에서 자회사의 성장성 부분에서 데일리 앤코를 어, 적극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어, 모회사의 가치로는 현재의 주가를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회사 데일리 앤코는 어, 온라인 마케팅, 그중에서도 전자상거래 업체의 온라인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데일리 앤코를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고요. 비상장 주식 어, 동료 피어 그룹이라고 불리는 이 데일리 앤코의 피어 그룹에는 블랭크 코퍼라는 회사가 비상장 주식에서 시가총액을 이조를 바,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데일리엔코의 시가총액은 현재 에코마케팅의 주가를 설명하기에는 충분히 이유가 이, 있을 수 있는 어, 자회사의 성장성 모멘텀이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주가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 정도까지 상승했으면 어, 시청자분들께서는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면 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이쯤에서는 매도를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오십 퍼센트 정도는 홀딩 하시면서 매매 전략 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가져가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에도 이제 중소형 유망주 발굴하시면서 이제 에코마케팅하고 지어소프트하고 두 종목을 말씀하셨습니다. 지어소프트는 상승 모색을 막 하면서 아, 지금 말씀하신 자리 정도에 있고요. 예, 에코마케팅은 아주 급등을 해서 기분 좋게 오늘 점검을 했습니다. 오늘도 이제 개별 장세에서 모멘텀을 가진 주목할 기업 두 종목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힘스라는 기업입니다.
네.
에프엠엠 장비라는 어, 장비를 주요 매출처로 가지고 있는데요. 에프엠엠이라는 건 fine metal mask라는 어, 에프엠엠 장비입니다. 어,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오엘이디 핵심 공정 장비 중에서 어, 증착 공정이 있습니다. 증착이라고 하는 것은 어, 디스플레이가 유기 재료를 덮어 씌웠을 때 그것이 red, green, blue로 나타내면서 이 색깔의 조화를 나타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 미세한 구멍을 내놓은 이 제품에서 마스크가 밑에 에프엠엠 장비가 깔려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red, green, blue 이 유기재료가 입혀지게 되면 그 입혀지는 과정 속에서 위치와 시차를 통해서 되게 어, 어떤 시차를 통해서 서로 다른 마스크가 이렇게 입혀지게 되는 형태가 되겠는데요. 유기재료의 증착 균일도를 설명할 수 있는 이 에프엠엠 장비가 굉장히 수율에 따, 수율을 어, 높게 가져갈 수 있는 핵심 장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회사 소개를 간략히 설, 설명을 드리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오엘이디 장비 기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설립 초기에는 반도체 후공정 machine vision 모듈을 제조를 하다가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서 삼성 에스디와의 협업을 통해서 오엘이디 에프엠엠 장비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천구 년부터 납품을 하면서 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어, 재작년에 이천십칠 년에 주가 상장을 했습니다. 오엘이디 장비 쪽 매출이 약 팔십 퍼센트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요. 기타 디스플레이 매출 장비가 한 이십 퍼센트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포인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오엘이디 핵심 장비를 생산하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어, 현재 주가 부분에서 봤을 때 어저께 테스가 나타낸 주가도 그렇고 어, 그 전에 나타났던 에이피 시스템의 주가도 그렇고 오엘이디 시장이 굉장히 현-, 지금 어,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반도체 쪽보다는 오엘이디 쪽으로 디스플레이 시장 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리고 있고 그 와중에 제가 힘스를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고 어, 투자 포인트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에프엠엠이 이 오엘이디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쪽의 sole vendor입니다. 말 그대로 독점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엠엠 시장에서는 어, 힘스를 한번 주목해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이 고 피피엘 구현을 위한 장비의 중요성 대두입니다. 이 에프엠엠이라는 것은 어, <clears throat> 픽셀 말 그대로 이 점을 찍는 일을 하는데요. 그 pixel per inch, 그러니까 일 인치 내에 픽셀을 몇 개나 찍을 수 있냐가 이 에프엠엠 장비의 핵심입니다. 어, 현재 시장에서는 오엘이디 시장에서는 오백에서 육백 피피엘 정도가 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브이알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팔백에서 천 피피엘 정도가 나와야 이 pixel per inch 수준에서 굉장히 높은 어, 기술력을 가져갈 수 있는 회사라고 알고 있고, 그 따라서 팔백에서 천 피피엘 정도가 가면 에프엠엠 시장도 굉장히 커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힘스 동사도 굉장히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투자 포인트 세 번째로 넘어가면 국내외 오엘이디 장비 전방 산업이 투자가 재개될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비오이, 씨에스오티, 트룰리, 어, 중국 시장이 어, 오엘이디 이 폴더블 폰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었지만 어, 작년에 시장이 라인이 건, 어, 증설이 안 되면서 올해에는 중국 시장이 오엘이디 시장이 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동사 현재 국내 중소형 업체 중에서는 유일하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기업 내 sole vendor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독점 지위를 활용해서 이 고 피피엘 구현을 할 수 있는 에프엠엠 마스크 장비를 어, 지속적으로 중국에 어, 납품을 하게 된다면 앞으로도 실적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최근에 비오이 트롤리 지브이오라는 어, 중국에 있는 디스플레이 회사의 납품 레퍼런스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중국형 매출이 시작이 된다면 중국의 오엘이디 투자 속도에 맞춰서 동사의 실적도 점차점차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첫 번째 오늘 관심주 힘스였습니다. 주가 수준은 지금 어느 정도 어디 와 있나요? 네.
어, 이천십칠 년도에 상장할 때 당시에 어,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만 원 정도 선에서 상장을 했습니다.
최근에, 예. 네. 네.
하지만 줄곧 주가 하락을 원치 못하면서 구천 원 선까지 내려왔었는데요.
음.
최근에 오엘이디 장비 투자가 이뤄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풀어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테스나 에이피에스 시스템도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요. 동사 힘스도 마찬가지로 주, 어, 바닥에서 반등하고 있는 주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어, 삼성 디스플레이가 예정대로 투자를 집행을 한다면, 그리고 앞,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에 지연됐었던 오엘이디 투자가 지속적으로 증설이 된다면 어, 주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가격은요? 네.
동사 시가총액 아직 천억 미만이어서요. 투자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매수가 만 육천칠백 원, 목표가 이만 삼천 원, 손절가 만 사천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힘스였고요. 예, 두 번째 또 한 종목 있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아, 제가 송구스럽게도 어제 상한가를 친 종목을 좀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뭐 주가를 공부하는 부분에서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충분히 매수 접근해봐도 된다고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디케이락이라는 종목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설립된 개장용 피팅, 이 피팅이라고 하는 제조업체가 이 나사, 쉽게 말하면 나사고요. 이 조립할 때 관을 연결하는 관 이음새라고 쉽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관 이음새를 소품종 다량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매출이 밸브입니다. 이 가스를 연결하는 선이죠. 그 밸브를 제조업체로 하고 있는 어, 업체고요. <clears throat> 전방산업은 정유나 해양 플랜트, 조선이나 최근에 어제 상한가를 쳤던 이슈였던 수소차나 수소 충전소를 어, 건립하는 데 있어서 산업 설비, 배관을 만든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객사로 말씀드리면 엑손모빌이나 바스프, 그리고 현대중공업 같은 이 조선소나 큰 어, 전방산업에 있는 고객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출 비중이 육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면서 굉장히 수출 비중이 높고요. 이천십팔 년도 매출 비중만 봤을 때도 피팅이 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밸브가 이십육 퍼센트, 기타 상품이 이십 퍼센트 정도 매출 비중 차지하면서 어, 기-, 피팅과 밸브 업체로 주요 업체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투자 포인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천십팔 년도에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천십구 년도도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매출액은 작년도에는 글로벌 경기 회복이 이루어졌었고 전방산업의 수주 물량이 증가하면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던 것 같고요. 특히 매출액 증가에 따른 의미가 좀 있는 부분은 고정비 레버리지 효과가 있었고 수익성이 좋은 해외 매출 비중이 높아졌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격 전략 마지막으로 짧게 보겠습니다. 네.
어, 어제 상한가를 치기 전에는 최근에 주가 흐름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러게요. 어.
하지만 조선이나 반도체 쪽 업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하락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작년 시월 정도에 전저점 육천 원선 찍은 이후에 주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가 만, 만 원 정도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손절가 칠천오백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시장을 이겨라 오늘은 어, 이 개별 종목으로서 유망한 종목 두 종목 힘스하고 디케이락 살펴봤습니다. 에스케이증권 남양주지점 조상기 피비 함께했고요. 인사드리면서 오늘 순서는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